이 제품은 바로 지엠케이텍 엠식스 미니 피씨입니다. 라이젠 칩셋을 탑재해 성능이 짱짱하고 속도가 잽싸요. 게임도 생생하게 잘 돌아가니까 즐길 준비되셨나요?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넉넉하고 빠릿빠릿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는 물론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마음껏 연결해도 걱정 없어요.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타입씨 포트를 활용하면 모니터를 최대 삼 대까지 연결해 넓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쿨링 시스템도 아주 좋아서 발열 걱정 없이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요. 힘도 아주 강력해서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킬 거예요. 야무진 미니 피씨, 지엠케이텍 엠식스, 여러분이 찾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추야 스마트 전동 커튼 모듈입니다. 요즘 스마트 가전제품이 쏟아져 나오면서 스마트폰으로 조작하는 게 일상이 되었죠. 이 전동 커튼 모듈은 전용 전동 커튼 레일에 설치하면 구글 홈 같은 엘이디, 에이아이 스피커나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원격 제어할 수 있어요. 네트워크가 문제가 있을 때는 알에프 무선 리모컨이 있으니 걱정 마세요. 그리고 만약 원격 제어 명령이 없는 상태에서 커튼을 살짝 움직이기만 해도 자동으로 감지해 최대 전개 범위까지 알아서 작동하는 똑똑한 기능까지. 손으로 직접 커튼을 치거나 걷어낼 필요가 없으니 참 편리하죠. 이 제품은 차량용 디브이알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자동 지피에스 내비게이션이 모두 하나에 담겨 있어요. 두근두근 비디오와 녹음기 대시보드의 듀얼 렌즈는 물론 와이파이, 에프엠, 에이유엑스까지 갖춘 사케이 캠을 만나보세요. 화면은 십 인치 또는 십일 점 일육 인치로 선택 가능하며 무료 재전송 서비스 덕분에 물류 손상이나 전원 문제에도 걱정이 없답니다. 오디오 모드는 스피커, 에프엠, 에이유엑스, 블루투스 오 점 영까지 지원하고 전화 연결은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에어플레이, 안드로이드 미러까지 다 됩니다. 다양한 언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독일어의 한국어도 지원하니 안심하세요. 디스플레이는 엘시디 일구이공 엑스 칠이공 아이피에스고, 전면 카메라는 포케이 삼팔사공 엑스 일육공 피, 후면은 옵션으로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 피입니다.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외부 메모리를 지원하며 십일 점 일육 인치 지능형 대형 스크린으로 시원하게 볼 수 있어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티 삼십일 쓰리디는 전면 카메라가 없고 카플레이 블루투스가 차량 라디오와 직접 연결되지 않으니 듀얼 블루투스 모드를 사용해야 해요. 즐거운 드라이빙 되세요. 이 제품은 공간 활용이 끝내주는 타워형 멀티탭입니다. 일반적인 멀티탭이 보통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플러그를 제공하는 데 반해 이 제품은 무려 열두 개의 에이씨 콘센트를 기본으로 달고 있습니다. 특별한 서버용 제품을 찾을 필요 없이 이 타워형 설계 덕분에 네 가지 방향으로 각 세 개씩 콘센트를 배치해 공간을 최소한으로 차지하면서도 각 포트 간섭을 줄였어요. 부피가 있는 어댑터도 문제없이 연결할 수 있답니다. 또한 기본 내장된 다섯 개의 멀티포트 유에스비 충전 기능은 유에스비 전원으로 구동하는 전자기기에 전원을 공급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이만하면 멀티탭의 새로운 기준이죠. 이 제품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샤오미 스마트 줄넘기예요. 줄넘기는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운동으로 잘 알려져 있죠. 복잡한 도구 없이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사랑받는 운동인데요. 하지만 실내에서 줄넘기 운동을 하면 천장에 닿을 걱정이 있었고 정확한 운동량 확인도 어려웠다는 점 맞나요?
이번에 소개할 샤오미 스마트 줄넘기는 이런 걱정을 모두 해결했답니다. 이 제품은 줄이 없는 무게줄 방식을 사용해 실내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내부에서 회전수를 카운팅한 뒤 측면에 내장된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숫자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게다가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해 운동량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이 제품은 육십 더블유급 차량용 시거잭 충전기입니다. 차량에 기본으로 내장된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부족하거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을 때 이 충전기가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충전 단자뿐만 아니라 측면에 바로 사용 가능한 충전 케이블이 달려있어 두 대의 전자기기까지 별도의 케이블 준비 없이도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스프링 구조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또한 유에스비 C 타입 한 개와 라이트닝 팔 핀 커넥터가 함께 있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모두 충전 가능합니다. 본체에 내장된 충전 포트는 옵션에 따라 C타입 두 개 구성도 가능하며 한 개는 일반 유에스비 타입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두 개 모두 일반 유에스비 타입으로 변경할 수도 있으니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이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충전하세요. 이 제품은 티피이 소재로 만들어진 일곱 번째 고탄성 베개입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소중한 수면 시간, 제대로 된 숙면이 건강에 엄청 중요하죠. 이 티피이 소재 베개는 기존의 솜이 들어간 베개보다 더 뛰어난 탄력과 통기성을 자랑합니다. 격자형 구조 덕분에 열이 오래 머물지 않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내구성도 뛰어나서 간편하게 물을 뿌려 세척하거나 세탁기에 넣어 기계 세탁까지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와 목의 굴곡을 따라 설계된 곡선형 라인은 밀착감을 높여주고 추가 옵션으로 베개 커버까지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놀랍죠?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십팔 점 오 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보통 포터블 모니터는 십삼 인치에서 십육 인치 사이의 크기가 주를 이루지만 화면 크기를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딱인 선택이에요. 자주 이동하지 않는 사용자라면 이 대화면 모니터로 어디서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누릴 수 있죠. 모니터 후면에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탠드가 있어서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VESA mount hole도 있어서 다양한 모니터 arm에 연결하기에 좋답니다. 게다가 색 표현 능력이 뛰어난 에스엘지비 백 퍼센트 지원과 최대 주사율 백 킬로헤르츠로 게이밍 모니터로도 훌륭하겠죠. 이 제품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축구 테이블 게임이에요. 작고 아담한 사이즈의 아케이드 게임으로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함께 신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축구와 아케이드를 동시에 즐기며 손과 눈의 협업력을 높일 수 있어서 친구들과 함께 놀기에 딱 좋아요. 아이들이 친구들과 경쟁하면서 더 친해질 수 있는 완벽한 선물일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이니 꼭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바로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입니다. 손만 쓱 대면 뚜껑이 핑하고 열리니 정말 신기하죠? 터치패드로 톡톡 두드리기만 해도 뚜껑이 열리고 닫히니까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아이들도 장난감처럼 좋아할 거예요. 게다가 친환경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맘 놓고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반질반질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은은한 색깔이 어디에 놓아도 촌스럽지 않아요. 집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 똑똑한 센서의 일삼엘 용량 덕분에 냄새 걱정도 끝.
플라스틱이라 물티슈로 쓱 닦아주면 청소도 금방, 뚜껑 소리도 거의 안 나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방수 기능까지 지원하니 욕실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고 봉투도 고정돼서 아주 깔끔합니다. 크기도 이십칠 점 사 센티미터 엑스 이십구 센티미터로 적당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단, 배터리는 별도로 필요하니 참고하세요. 주방, 거실, 욕실, 사무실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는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으로 불편한 쓰레기통은 이제 안녕. 삶의 질이 확 올라갈 거예요.